다니엘317ㅣ후아유 요한복음 11장 21절 말씀과 32절 말씀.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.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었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. 요한복음 11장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표적이다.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오셨더라면 고치셔서 죽지 않았을 텐데 둘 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었다. 우린 그렇게 말한다. 진작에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러지 않았을 텐데. 아니다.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은 아버지의 깊은 뜻을 위해 때로는 사람이 이해가 되지 않는 또는 주님이 왜 그러셨는지라는 의문도 바램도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생각할 수도 있다. 그런데 보라, 수많은 병자를 고치신 주님은 가장 깊은 단계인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이다. 과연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육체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다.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이 땅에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신 것이다. 이분께 우리의 삶을 마땅히 맡기는 것이 믿음이 아니겠는가. 주님, 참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고백합니다. 정말 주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나는 너무 알지 못하고 그 주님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알지 못합니다. 그래서 때로는 주님을 곡해하고 또 섭섭해하고 오해하고, 아버지, 저의 이런 나약함을 주님 앞에 이 시간 고백하며 정말 이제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열매가 되길 원합니다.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